브롤에 들어와가지고 제가 한 그래도 오천 점까지 찍었어요. 네, 봐봐요. 오천 점 보세요? 아니야. 음, 오케이. 제가 오천 점은 그래도 찍었고요. 아, 이거 콩이 없어서 못하게 되어 있는데. 음, 음, 한, 한 개는 있어요. 이렇게. 이거. 다이나. 아, 왜 안 돼. 이런 된장? 이거 지금 주먹 다지는 거 진짜 엄청 안 좋아요. 잠깐만요. 나는 칼. 칼로.
Will you learn? I'm detecting seismic activity.
응. 티브레인. 자, 일단은
I'm detecting seismic activity.
칼이 두 명이네.
I don't love this.
어, 터치버그. 야, 벌써 깎여? 빠르네. 아, 이번 판 망했다. 아, 근데 님들 봐봐. 팔 퍼야. 칼이 사기긴 사기인 것 같아, 하이스트에서.
So much ignorance, so little time.
저는, 저는 모으지 않고 그냥 바로 할게요. 빰빰. 달리, 어, 이거는 뭐 이기겠네.
I'm detecting seismic activity.
이거는 내가 보시고, 어, 일단 이거는, 여기 지금, 그냥 제가 부시는 게 못 나오네요. 빵. 여기서 이렇게. 이러면 뭐 이기지. 이겼다, 이번 판은. 이번 판은 뭐, 바로 이기네. 클라띠. 끝났다, 코피. 오, 뭐야, 완승? 뭐야, 상대편 뭐 한 거야? 나이스, 열두 개. 아, 그 사람 뭐 하는데. 어, 또 친속됐네? 아, 안 해.
발리틱에도 와, 이번 판 좀
Carl is my name.
이렇게 부수면 뭐
Geology is my game.
셀리가 부수네? 와, 벌써? 아침에 던졌는데 와, 대박이다. 와, 나 두 번, 음,
Carl is my name.
다시.
Geology is my... The rocks speak to me.
이번 판 망했는데? 이번 판 망한 것 같은데? 왜 안 부숴? 발리 센스 아니야, 이거? 빠르게 이렇게, 이렇게. 자, 이번 판 이겼지? 이번 판 이겼다. 오케이, 나이스. 와, 그 와중에 랭크
Triangulation rocks the nation.
뭐야, 로사 있네?
Weed 'em and reap, darling.
기억에? 그래도 일단은, 음, 음, 듀오에 두 개가 있네? 백, 이백오십 원, 삼백오십 원. 이걸로 뭐 전투나 우리가 팔 비치 오늘 안에 그냥 할 수 있을까, 님들? 아, 못할 것 같은데? 아, 왜냐면, 그래, 아, 할 수 있나? 아, 그거, 유튜브 찍고 나서도 뭐 할 건데,
Triangulation rocks the nation.
음, 그때가, 와, 벌써 깎였다. 와, 그래도 반은 깎였다. 아,
Triangulation rocks the nation.
그냥 이렇게 쭉 갈까? 공격하지 말고? 음. 일단 그게 나을 것 같아.
<laughs> Geology rocks.
일단 우리 후하고.
안 보이거든? 나이스. 있고. 빵. 이겼다, 이번 판. 이그. 뭐 상대편 뭐하냐? 상대편 뭐하는 거야?
I'm detecting seismic activity.
음. 아, 근데, 어, 안 될 것 같다. 흠. 다이노 대리 팔 비트?
Carl is my name.
괜찮아. 우리 팀은 팔 비트가 두 명이어가지고. 근데, 다 안 좋나? 나 얘랑 이속이 느리잖아. 아, 괜찮아. 내가 카리어가지고. 어, 벌써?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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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
이기하고 좀 똑같죠? 나이사. 어, 궁극기로 나이스. 이겼다. 나이사! 궁극기 센스 좋았고.
Let's uncover the mystery of history.
궁극기 센스 나이사. 팔 비트. 와, 팔 비트 상대 키 누구였지?
Triangulation rocks the nation.
그리고? 내가 할게. 오케이. 내가 도와줘. 음, 이러면 좀 수월하네. 나이스! 빰! 와, 칠십오 퍼센트. 저런 저런.
So much ignorance, so little time.
와, 근데 아직 이백? 와, 많이 남았어, 아직. 틱 다이노 콜트.
Carl is my name.
우리는 콜트 나니.
Geology is my game.
팔. 아, 벌써? 아, 진짜 던지는 거. 나도 던지는 거 할까? 나도 던지는 거 할까? 한 몇 개까지 깎을 수 있을지? 그래도? 그래도 반은 깎네. 와, 까비.
<laughs> Geology rocks!
바라바라바라 개소리구나. 나도 던지는 캐릭. 던지는 캐릭에서 던지는 캐릭 발리. 자, 근데 발리도 좀 안 좋지 않나?
I'm ready to serve. Oops, my bad.
아우, 저기가 좋네? 아우, 안 가네? 음, 잘했어. 히히히히. 때려야지. 이겼다. <laughs> 자, 요건 틱이 좋네. 저도 틱 해야 되겠다. 랭크가 좀 높지만 그래도 뭐 틱이 사기인 것 같아. 상대도 틱 있네? 어머. 응. 아, 이거 칼이 빨리 와야 되는데. 와, 아깝다. 아, 막 이겼네? 아, 이겼구나, 이걸? 이걸? 이걸 이기네? 상대편에 던지는 거, 음, 이긴다.
너 브롤 하자.
어, 잠깐만, 이 판만 할게.
브롤 하자. 응? 장난 안 돼. 갑자기 장난 안 돼.
아, 이 판만 할게.
어, 어디 갔지?
대박.